가난한 사람들의 무죄한 피. 너의 치맛자락에는 가난한 사람들의 죄없는 피가 묻어있다. 그들이 담을 뚫고 들어오다가 너에게 붙잡힌 것도 아닌데, 너는 그들을 죽이고서도 나에게는 아무런 죄가 없다. 하나님이 진노하실 일은 하지 않았다 하고 말한다. 네가 이렇게 죄가 없다고 말하기 때문에 내가 너를 심판하겠다. 간에 붙었다 쓸개에 붙었다 하다니, 너는 어쩌면 그렇게 지조도 없느냐? 그러므로 너는 앗시리아에게서 수치를 당했던 것처럼 이집트에게서도 수치를 당할 것이다. 예레미야 2장 34에서 36절. 그러므로 여러분은 마음을 단단히 먹고 정신을 차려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때에 여러분이 받을 은혜를 끝까지 바라고 있으십시오. 순종하는 자녀로서 여러분은 전에 모르고 쫓았던 욕망을 따라 살지 말고, 여러분을 불러주신 그 거룩하신 분을 따라 모든 행실을 거룩하게 하십시오. 베드로전서 1장 13에서 15절. 예수께서 말씀하셨다. 이 세상을 알게 된 사람은 누구든지 육체를 발견하게 된다. 그리고 육체를 발견하게 된 사람에게는 누구든지 이 세상이 합당치 아니한다. 도마복음 80장 1에서 2절. 만약 그리스도인들이 어디서나 오직 선한 일에만 몰두하고 하느님이 명하신 일을 행하기를 원한다면 집권자들 앞에서 두려움 없이 살 수 있다. 디트리히 본회퍼. 하루하루 인생의 마지막 날처럼 하느님 뜻을 구하며 예수와 함께 살아가도록 욕망하는 삶을 살게 하소서. 한 해의 마지막 날, 세상의 권력에 의지하여 여기저기 기웃거리며 살아오지 않았나 돌아봅니다. 힘이 약한 우리 민족도 강대국들의 힘에 의존하고자 여기저기 아부하며 살아왔던 것이 사실입니다. 하지만 가난한 사람들의 죄 없는 피를 흘리게 하는 악행을 멈추고 스스로 깨어 하나님의 뜻을 먼저 구하는 민중들이 되게 하소서. 한 해의 마지막 날에도 통일을 위한 꿈을 멈추지 않게 하시고 다가오는 새해에도 평화를 위해 몰두하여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두려움 없는 삶을 살게 하소서. 당신의 진리 속에서 오늘도 자유인으로 살게 하소서. 아멘.